자, 에이치엘비 오늘 외국인이 매도가 67,901주, 기관 매수가 18,049주, 공매가 33,908주, 대차가 99,338주 감소했습니다. 자, 이 흐름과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차 먼저 보시면 대차량이 최근에 좀 줄고 있죠. 계속 파란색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파란색들이 좀 보이고 있죠. 9월 정도부터 해서 파란색들이 쭉 보이고 11월 7일부터 해가지고 계속 파란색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차가 점점 줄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이제 1600만 주에서 이제 1599만 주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제 대차는 계속 좀 줄어드는 그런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 계속해서 줄었죠. 계속 줄다가 금요일 날은 17,000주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33,900주 정도 나왔죠. 2.36% 이 정도 나왔고 주가는 1.03% 올랐습니다. 자, 오늘 33,900주 2.36% 정도 되고 있죠. 자, 이 흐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보시면 일봉상으로는 지금 뭐 좋습니다. 나쁘지 않죠. 지금 아래 위 꼬리를 좀 달았지만 11선을 안착하면서 올라섰습니다. 11선 안착하면서 올라섰죠. 자, 올라섰고 양봉을 만들어냈죠. 양봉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한번 올라가고 조정을 좀 보인 후에 지금 바닥 라인에서는 계속 버티고 있죠. 버텨주고 이제 33일선을 받고 5일선 정복하고 11선까지 정복해서 올라섰습니다. 고개를 좀 들고 있죠. 자, 오늘 이제 주봉 시작하는 첫날이죠. 첫날 일단 양봉을 좀 만들어냈습니다. 일단은. 자, 그리고 분봉으로 봤을 때 자, 보시면 자, 요때도 이렇게 금요일날 오르고 조정을 좀 보인 후에 다시 좀 올라갔죠. 자, 이번에 오늘도 오전장에 이렇게 또 강하게 또 치고 올라갔습니다. 치고 올라갔다가 또 쭉 흘러내리고 또 올라가고 흘러내리고 올라가고 또 이런 모습이 좀 보였죠. 자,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요때 14시 21분경에 3분봉입니다. 이거 거래량이 95,000주나 확 들어왔죠. 확 들어오면서 이렇게 크게 한번 치고 올라갔다가 고가 15만 2,200원까지 한번 쳤다가 그 다음 또 3분봉에 또 내려왔죠. 자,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동시호가 때 좀 올라서 끝이 났습니다. 자, 지금 뭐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상한가 매도 운동을 계속 주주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상한가 매도 운동을 하면서 상당히 효과는 아주 좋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 무차입 공매 이런 부분들은 좀 막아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공매가 되지 않는 증권사로 다 옮겼습니다. 공매가 되는 증권사는 제가 사용을 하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일단은 뭐 무조건 상한가 매도 걸어 놓습니다. 그게 이제 또 습관이 돼야 되죠. 습관이 되면은 이제 그게 힘들지가 않습니다. 이 습관이 안 되면 그 상한가 거는 것도 이제 좀 귀찮을 수가 있죠. 빨리 습관화를 시켜버리면 됩니다. 자, 그런 부분 내 재산을 지키고 이 공매 세력들이 이 불법을 저지르는 부분 이런 거 좀 막는 데 도움이 된다면 반드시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뭐 이런 흐름을 보면은 이렇게 아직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KB, 그 다음에 NH, 그 다음에 또 신한 이런 쪽에서 한쪽은 사고 한쪽은 받고 이런 부분이 막 보이죠. 상당히 보이고 있습니다. 내가 살 테니 넌 팔아라 막 이렇게 통정을 하는 건지 이 뭐 무차입 공매를 위해서 주고받고 하는 건지 뭐 잘 모르겠지만 그런 의심이 될 정도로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들이 좀 보이고 있죠. 자, 그렇지만 이제 그런 부분들 상한가 매도 운동이 이제 아주 퍼져야 됩니다. 계속. 자, 그런 부분이 잘 되고 있고, 요때 한번 이렇게 또 확 이렇게 산 세력들이 도대체 어떤 세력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 매수세도 아주 조금만 내려오면은 강하게 치고 들어오는 그런 매수세가 계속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흐름상. 자, 그리고 이제 30분봉 상으로 이제 120선을 뚫어냈고 오르고 그 다음에 쭉 한번 오르고 나서 오늘 조정을 좀 받았죠. 오르고 이렇게 조정을 받았는데 20분 선에서 이제 파란색이죠. 20분 선에서 이제 받치고 또 올라서는 그런 모습이 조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죠. 이 정도면은 양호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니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서 이 한미경 이사가 이 3만 주 정도 팔았죠. 3만 주. 3만 주 정도 장내 매도를 했습니다. 3일 동안에 만주 팔고 또 뭐 만 몇천 주 팔고 4천 주 팔고 뭐 이래가지고 3만 주가량 팔았죠. 자, 그 뭐 판 금액 보면은 뭐 한 8억에서 9억 정도 됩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서 파는 거죠. 자, 이제 그렇게 팔았는데 뭐 8억에서 9억, 그렇게 큰 돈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왜 팔았는지는 뭐 잘 모르죠. 한 8억 정도 돈이 필요한 거였는지 뭐 그런 부분은 뭐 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가지고 있는 지분이 이 생명과학에서 0.1% 가지고 있었죠. 0.1%. 0.1% 가지고 있는 부분 이제 거의 다 팔아먹었다. 그냥 그렇게 그냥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정도 뭐 파는 부분이고, 돈의 액수가 뭐 그렇게 큰 상황은 아닌 그런 상황이고, 그 공지가 5시 한 10분경에 떴는데 시간 외에서 별다른 반응이 없었죠. 반응이 뭐 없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어떻게 큰 금액을 뭐 판 것도 아니고 추가적으로 또 팔 수 있는 물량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제 가진 게 이제 얼마 몇 주 안 남았죠. 이제 뭐 이사고 뭐 한 3만 몇백 주, 몇천 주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거 이렇게 팔았는데, 뭐 그런 거 가지고 또 말이 많고 하던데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쓸 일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아주 이 주식을 많이 가진 대주주라면은 또 뭐 이렇게 저렇게 또 할 수 있겠지만, 가지고 있는 게 0.1% 정도밖에 가지고 있지 않았죠. 그런 부분이 이제 좀 팔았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한 3만 주 정도 매도해서 한 8억 정도. 지금 뭐 이렇게 개인 중에서도 좀 많이 투자하는 분들은 8억 이상 투자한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뭐 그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또 이제 공시가 나온 게 5시 10분경인데 시간에서 별로 뭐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았죠. 자, 그런 부분 뭐 그냥 뭐 팔았는가 보다 뭐 그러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크게 많이 주식을 가지고 있던 그런 대주주는 아니었죠. 이사, 한미경 이사가 그 정도 팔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이치엘비 지금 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지금 이 대차거래 잔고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이런 부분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에이치엘비 이번 주에 회의록이 나오죠. 회의록이 이제 나올 날이 일주일도 안 남았어요. 일주일. 일주일만 참으면 되는데 게시판 보니까 뭐 회의록 이야기가 막 나오고 이러는데 전부 다 그 공견 안티들이죠. 그런 거는 대꾸할 가치도 없습니다. 지금 이제 5일만 있으면은 나오죠. 5일만 있으면 나옵니다. 자, 그거 이제 기다리면 되는 거고, 뭐 그런 상황이고, 지금 이제 이번 주에 회의록이 나오고 다음 주에는 네오레바가 설립이 될 예정이죠. 지금 서류하고 이런 부분들은 네오파마로 다 넘어가 있습니다. 다 넘어가 있고 행정적인 절차 부분만 좀 남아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행정적인 절차가 좀 빨리 진행이 되면은 빨리 설립이 되는 거고, 조금 늦게 진행이 되면은 조금 늦게 설립이 되는 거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늦어도 3주 내에는 마무리가 될 걸로 좀 이렇게 넉넉 잡아서 마무리가 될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야기한 부분들, 하겠다고 한 부분들 안 된 게 단 하나도 없죠. 다 됐습니다. 시장에서 뭐 엘리바하고 합병이 뭐 될 수 있겠냐, 뭐 조선업하고 이게 저기는 신약 좋은 거 개발하고 있는데 뭐 이렇게 얘기했지만 결국은 해냈죠. 합병했고 이제 27일이면 완벽하게 100% 자회사가 되죠. 등기상으로도. 자, 그런 부분들 계속 그냥 앞만 보고 뚜벅뚜벅 진행을 하고 있고 시간은 잘 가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집중을 해야 되죠. 뭐 말도 안 되는 이상한 뭐 이렇게 격가지에 자꾸 격가지 같은 거를 하나 가져와 가지고 툭툭 이렇게 던지면서 이 전부 다 공매 세력이라고 보면 됩니다. 공매 세력. 주가가 내려가면은 좋은 사람들, 그런 공매 세력들이 이야기하는 거겠죠. 당연히 주주들은 그런 이야기, 주가가 떨어지기를 바라는 주주는 없습니다. 전부 다 그런 아무 말 대잔치 하는 거다. 이렇게 그냥 보면 되지 않을까 싶고, 지금 이제 이 상당히 이제 시간이 좀 갈수록 계속 가치는 높아지고 있죠. 그 가치는 아주 지금 따박따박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아주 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치가 계속 시간이 가면 당연히 높아지는 거죠. 지금의 위치는 작년에 삼상 성공 가능성만 가지고 올라간 가격보다도 아직도 아래에 있다. 요게 팩트입니다. 정말로 저평가되어 있는 거죠. 지금 과거의 에이치엘비하고 지금의 에이치엘비는 완전히 다른 회사라고 봐야 되는데, 가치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그렇게 봐야 되는데 지금도 작년 고점보다도 못한 그런 위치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앞으로 주가는 점점점 가치에 따라서 갈 가능성이 아주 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대차량도 자꾸 최근에 줄고 있죠. 자, 이렇게 갚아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아주 고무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예를 들어 보면, 자, 삼성전기가 이렇게 흘렀죠. 이렇게 쭉 흘러가다가 자, 상당히 이렇게 많이 하락을 했죠. 공매 세력이 정말 공매 포션상으로 코스피에서 가장 많이 공매를 친 기업이 이 삼성전기입니다. 삼성전기였는데 지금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이거는 뭐 신약 개발해 가지고 기업의 가치가 확 바뀌는 그런 부분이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기 이제 성장 스토리를 다시 쓸 거다. 이렇게 불황이 이제 마무리된다. 이런 부분이 인식이 되면서 외국인들이 계속 사고 있죠. 이 부분 계속 공매가 숏커버링 하면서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삼성전기 대차가 지금 1460만 주죠. 자, 보시면 8월 19일 날 2300만 주였습니다. 2300만 주. 2300만 주였는데 8월 19일에 자, 8월 19일 가격을 보시면 8월 19일이 언제냐? 자, 요때죠. 요때. 요때가 8월 19일입니다. 요때 계속 내려왔었죠. 계속 하락하다가 요때가 이제 8월 19일인데 자, 이때부터 해가지고 공매를 계속 줄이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죠. 자, 지금 보시면 자, 이제 한 달로 이렇게 8월달 3개월이죠. 3개월 끝나서 봤는데 자, 이 무슨 전부 다 파란색이죠. 한 번씩 이제 빨간색이 나오지만 2300만 주부터 해가지고 계속 이제 파란색이 많이 보입니다. 계속 그러죠. 자, 그러면서 여기서 많이 갚았죠. 그렇게 8월부터 9월, 10월, 11월까지 해서 계속 팔았죠. 자, 그러면서 결국은 대차 잔고가 1460만 주까지 줄었습니다. 2300만 주에서 1460만 주까지 줄었죠. 기업이 이제 거의 뭐 성장할 것 같다, 가치가 바뀔 것 같다. 그러면 성장 궤도를 탄다. 그러면 이렇게 공매를 갚게 되는 겁니다. 지금 에이치엘비는 신약 개발 이제 완전히 코앞으로 다가온 그런 상황이죠. 지금의 시가총액으로 본다면 항서제약으로 비교를 해야 됩니다. 항서제약 중국 하나죠. 자, 지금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상당한 저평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의 성공의 문 앞까지 와 있죠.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지금 차트도 좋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아까 삼성전기가 2300만 주였죠. 대차가 에이치엘비보다도 대차 잔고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 삼성전기 이제 1400만 주까지 떨어졌죠. 지금 이제 에이치엘비도 1600만 주 수준, 제일 많았을 때 1700만 주 수준이죠. 1700만 주 수준에서 이제 1600까지 갔다가 이제 1500만 주 수준으로 이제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어찌 보면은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시간이 갈수록 기업 가치는 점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을 분명히 이제 인지를 이제는 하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해서든 간에 좀 저가에 좀 갚아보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겠죠. 아무튼 지금 뭐 대차 잔고가 저렇게 줄고 있는 부분은 상당히 좀 좋은 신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기관 쪽에서 연속적으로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죠. 사모펀드, 금융투자, 투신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계속 들어오다가 오늘은 뭐 68,000주 정도 팔았죠. 좀 팔고 여기에 이제 외국인, 검은 머리 외국인일 가능성도 큽니다. 그래서 오늘 공매량을 보면은 지금 34,000주 정도 되죠. 여기에서 34,000 정도 공매가 숨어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34,000 그러면 32,000주 정도, 34,000주 정도 되는 거죠. 그러면 34,000주 정도 매도를 했구나, 이 정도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뭐 지금 뭐 차트상으로는 뭐 아주 양호합니다. 괜찮죠. 지금 뭐 그리고 좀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번 주 다음 주는 이제 호재가 이렇게 큰 호재들이 나오는 그런 주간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